안녕하세요. 오늘은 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. 네? 제가 누구냐고요? <laughs> 이 영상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시작할게요. 짜잔! 최대한 열심히 적어봤어요. 이름은 현아성이에요. 편하게 불러주세요. 소속 그룹은 <laughs> 그거 아세요? 리버티가 자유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자유로운 리버티랍니다. 나이는 파릇파릇한 19살이에요. 넘치는 에너지를 무대에 쏟고 싶어서 몸이 근질근질해요. 벌써부터 탑티어 스테이지에 얼른 나가고 싶어요. 키는 조금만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175cm예요. 제가 기억하기로는 결이가 리버티에서 최장신이에요. 키도 크고 눈빛도 날카로워서 카리스마가 넘쳐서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저도 결이처럼 카리스마 넘쳤으면 좋겠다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. <laughs> 키 다음은 혈액형이네요. 저는 무슨 형일 것 같아요? 정답은 O형이랍니다. 어때요? 맞췄나요? 사람을 혈액형으로 판단할 수는 없는 거지만 자주 O형이지? 라는 소리를 들었어요. 누가 봐도 O형 같은 성격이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아, 그리고 별명. 성? 성? 생각해보니까 별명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. 전 별명으로 부르는 게 좋아서 나만의 애칭을 붙여주는데 말이죠. 혹시 불러주고 싶은 별명 있으면 말해주세요. 그럼 다음! 어디 보자. 매력 포인트네. 나의 매력 포인트라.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걸 말하자면 미소? <laughs> 웃는 얼굴만큼은 자신 있거든요. 환하게 웃는 건 아이돌의 기본이기도 하니까요. 오리형이 혼낼 때도 웃는 얼굴로 무마한 적도 있답니다. 아, 이건 자랑이 아닌가? 다음은 생일. 제 생일은 1월 1일이에요. 외우기 쉽죠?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면서 축하도 동시에 받는 기분 좋은 날이에요. 좋아하는 건 단 거! Sweet! 달달한 게 너무 좋아요. 과자, 아이스크림. 달콤한 디저트라면 대환영! 아, 그래서 얼마 전에 오리 형한테 체중 조절 안 하냐고 좀 혼났는데 당분간은 멋진 무대를 위해서 참아볼게요. 싫어하는 건 매운 거. 매운 건 진짜 하나도 못 먹어요. 입이 불타고 위장이 난리가 나거든요. 예전에 다미가 여러 가지 요리해준 것 중에 돼지고기 김치찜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매워서 고생했던 기억이 있어요. 그치만 엄청 맛있었어요. 이 자리를 빌어서 다마 고마워.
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팀 내 포지션은 바로바로 메보! 메인 보컬이란 말씀! 처음 그렇게 결정되었을 땐 걱정되기도 했지만 지금은 평소보다 더 꾸준히 연습도 하고 리버티의 일원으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다음은 나는 땡땡땡이다. 저는 귀염둥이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나를 한 단어로 말하는 건 생각보다 어렵네요. 재치 있게 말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잘 생각이 안 나서. 언젠가 이 빈자리를 당당하게 제 이름으로 써도 모두가 알아봐주는 아이돌이 되고 싶어요. 그럼 마지막, 앞으로의 각오. <clears throat> 앞으로 멋진 활약을 펼칠 리버티 꼭꼭 기억해주세요. 특히 저 현아성을 꼭 기억해주세요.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해요.